우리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오월 오일 수요일 어린이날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정 주시고 우리 자녀들 주셔서 특별히 어린 생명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세울 것인가 생각하는 어린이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으로 키워내는 그 책임을 다하는 우리 부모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한 모든 것들 기도하고 하나님의 손에 부탁하오니 지혜를 주시고 믿음 주셔서 잘 가르쳐 잘 양육하여 사회 적재적소에 필요한 대로 보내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때문에 눈물 흘리며 힘들고 하고 있는 우리 부모들을 특별히 코로나 시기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하늘의 능력 힘을 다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지혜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을 우리 어린이들을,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 듣기 바랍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말씀으로 자녀 양육에서 우리가 놓친 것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할 때 큰 교훈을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 양육에서 우리가 놓친 것들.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며 축복입니다. 동시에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책임이며 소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잘 기르고 키워야 할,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무관심하거나 방치하면 절대 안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은 교육을 통해서 비로소 온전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가르치고 양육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정글북이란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얘기를 잠깐 소개합니다. 어떤 부모가 밀림에서 아이를 잃어버렸는데 신기하게도 그 아이를 늑대들이 키웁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그 아이를 발견하고 인간의 세계로 데려와 키웠지만 온전한 사람으로 돌아오지 못했고 그 아이는 사람이었지만 늑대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실화입니다. 내 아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녀 양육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들을 말씀 속에서 찾아보고 그 문제의 실제적 도움을 위해 세계적으로 정평이 난 유대인의 자녀 교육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유대인에게 자녀란 하나님이 잠시 맡긴 귀한 선물이라고 여긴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남자아이는 열세 살, 여아이는 열두 살에 성인식에 자녀를 온전한 유대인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돌려, 돌려 드려야 한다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이는 부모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성인식 이전까지 자녀를 교육시켜서 한 사람의 독립적인 성인으로 만들어야 함을 뜻합니다. 하나님 경외, 인간사랑, 배움과 노동의 가치, 인내심, 배려, 그들이 자녀 교육을 어려서부터 서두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유대인들이 말하는 조기 교육이랍니다. 어린이날에 우리 자녀들, 어린 우리 가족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는 과연 조기 교육을 뭘로 하고 있는가? 영어, 수학 공부가 조기 교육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간 사랑하고 노동의 가치가 무엇인지 배려심, 인내심, 이것들을 조기 교육으로 하는 사람들이 몇 가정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아비들아 라고 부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왜 아비들이라고 했을까요? 부모들이라고 해야 할 텐데 왜 아비들이라고 했을까요? 부모를 대표하는 차원에서 이 말을 이해를 해야지, 남편, 아내 이런 관계에서 아비를 아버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 사회는 가장 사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집안의 가장이자 자녀 교육의 최고의 책임자라는 말입니다. 부모를 대표해서 아버지가 더 책임지라, 그것도 아닙니다. 유대인 사회에서는 히브리어로 아버지라는 말에는 교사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자녀 양육의 책임은 부모에게 주어져 있다. 누구도, 학교도 교사도 대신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유치원도 가기 전에 인생의 팔십오 퍼센트가 결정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우리를 노엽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를 노엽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안 듣고 공부를 안 해서 부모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방향으로 커주지 않아서 노엽게 되고 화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노엽게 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부모가 자녀에 대한 권위와 우위를 앞세워서 감정적으로 그들을 노엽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어린 심령들을 낙심하게 말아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경우가 이 상처에 해당할까요? 무관심과 방치, 학대나 언어폭력, 비교하며 인격 모독할 때, 언행불일치할 때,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고 나의 소유물로 그렇게 취급하면서 자녀들을 대할 때 그들은 상처받고 아파합니다. 자녀 교육은 오랜 시간에 걸쳐 진행되는 것인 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우리가 자녀 교육 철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녀가 온전한 성인으로 크기 위해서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실수에 너그럽다고 합니다. 유대인 부모는 기본적으로 자녀를 믿는다고 합니다. 자녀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결코 무관심하거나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 부모들은 아이를 부모가 바라는 대로 이끌지 않고 먼저 아이의 재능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려고 한답니다. 어려서부터 아이의 지적 호기심을 부단히 자극시키고 아이가 자신의 재능을 찾게끔 도와줍니다. 이런 이유로 유대인 부모들은 자식이 최고가 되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독특한 재능을 가진 창의적인 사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학습장애로 판단, 판단받았던 에디슨과 지진아로 분류되었던 아인슈타인이 세계적인 과학자가 될 수 있었던 힘도 바로 여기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유니크, 다시 말하면 유일함에 대한 믿음 덕분에 그들이 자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최고, 가장 높은 곳. 근데 그들은 그들의 특성만을 살리는, 남보다 뛰어나려 하지 말고 남과 달라지라고 가르친 그들의 교육이 그들을 남다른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아이의 재능이 아닌 개성이랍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타고난 재능이 있습니다. 아이의 개성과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이 잘 성장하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진정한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성인식을 치르는 열세 살까지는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야 정서적이고 안정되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오늘 말씀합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부모가 자녀 교육을 할 때 무엇으로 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입니다. 이것이 교과서입니다. 이게 모범적인 교육 방법입니다. 교훈과 훈계는 자녀를 가르치는 기본 방법인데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하나님 말씀이 수놓인 강보에 쌉니다. 평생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 아이를 목욕시키려 할 때 아이에게 물어본답니다. 목욕시켜도 될까요?
얼굴을 씻기면 이 아이의 얼굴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소망을 갖고 자라게 하소서. 입안을 씻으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축복의 말이 되게 하소서. 손을 닦아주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손은 기도하는 손이요 사람을 칭찬하는 손이요 연약한 자를 도와주는 손이 되게 해 주옵소서. 발을 씻어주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손과 발을 통해 온 민족이 먹고 살게 해 주소서. 머리를 감기면서 하나님 우리 아이의 머릿속에 지혜와 지식이 가득하게 하소서. 이런 식으로 목욕을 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성기를 씻기면서 결혼날까지 순결을 지키게 해달라고 이 얘기를 해주면서 목욕을 시킨다는 겁니다. 아이가 말귀를 알아들으면 그때부터 성경 공부를 필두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예절과 규칙을 가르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유대교의 핵심 교리를 아이들에게 심어준다고 합니다. 참으로 지혜롭고 조기교육의 필요성을 우리에게 느끼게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반복 학습을 통해서 율법을 귀에 몸에 체화시킵니다. 유대인에게 종교는 신앙 이전에 엄마에게 받아먹는 모유와 같다고 합니다. 랍비 허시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란 자녀에게 육체적 생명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신앙도 주어야 하는 사명이 있다. 유대인들은 성경 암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답니다. 자녀가 말귀를 알아들으면 토라, 모세 오경을 가르치기 시작해서 네 살 때가 되면 하루 세 시간씩 토라를 암송시키도록 합니다. 이렇듯 유대인 자녀 교육은 그 시작은 당연히 성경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 부모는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칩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렇게 철저하게 교육 훈련을 말씀을 통해서 질서대로 해나가니 그들이 지혜롭고 똑똑하고 독특하고 강한 자녀로 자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은 이제 성경적인 부모가 된다는 것, 단지 자녀를 낳았다는 사실보다는 가르친다는 사실에 중점을 두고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데 앞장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녀 교육에서 놓치고 있는 것은 누가 교육의 주체를 말합니다. 부모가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어떻게 교육의 방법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으로 교육의 도구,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고 있는 우리들이 다른 것으로 조기 교육을 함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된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실망하고 아파하는 이유가 있다면 빨리 깨닫고 더 늦기 전에 돌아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부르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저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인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상고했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인내를 주시고 자녀 교육의 철학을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자녀들로 가르치고 양육하여 기를 수 있도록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자녀들을 선물 주신 것으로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대로 말씀으로 하나하나 가르쳐서 놓치는 것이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로 양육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부모들을 위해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